질척한 욕망으로 세워진 찬란한 황금도시 자운과 필토버는 돈과 명예라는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섬세한 기계와도 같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뛰어난 과학기술과 귀족들의 명예로운 행동이 도시를 더 윤택하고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것에는 많은 돈이 필요하다는 건 부정할 수 없죠. 과거 누구보다 평범하게 살기 원했던 이들이었지만 가난이라는 독에 부모를 잃은 연금술사의 딸과 가문의 명예를 위해 사랑을 포기해야 했던 회색의 숙녀는 돈과 명예가 맞물려 돌아가는 자운과 필토버의 역사 속에서 언젠가 엇갈릴 수밖에 없는 운명에 놓여져 있었으니 바로 강철의 그림자 카밀과 화공남작 레나타 글라스크입니다. 카밀과 레나타 둘 중에 더 강한 챔피언은 누구일까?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필토버의 명문 페로스 가문의 딸로 태어난 카밀은 가문의 명예를 위해서 많은 것을 희생한 인물입니다. 페로스 가문을 탐내는 이들로 형제를 잃고 딱 하나 남은 동생과 가문을 지키기 위해 평온한 삶을 버리고 최고 정보 요원이 되어야 했고, 누구보다 사랑했던 연인을 뒤로한 채 차가운 강철로 이루어진 인공신체에 자신을 가둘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카밀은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설령 더는 따뜻한 과거로 돌아가지 못하더라도, 사랑했던 연인의 죽음의 순간을 지키지 못했더라도, 누구보다 아꼈던 동생이 자신을 죽이려 했다 하더라도 말이죠. 과거 자신이 모든 걸 포기하며 맹세했던 것은 그 무엇도 아닌 가문의 명예와 필토버의 미래뿐이었으니까요. 레나타 글라스크의 삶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뛰어난 연금술사 부모 밑에서 태어난 그녀였지만 무상으로 선행을 베푸는 부모 덕에 가난과 굶주림에 시달려야 했고, 돈을 버는 뛰어난 재능으로 가난에서 벗어나나 싶었지만 자신의 수익이 줄어드는 걸 원치 않았던 필토버 귀족들에게 부모님과 왼쪽 팔, 나아가 거의 모든 것을 잃고 말았죠. 레나타는 자신에게 남은 글라스크 가문의 이름과 화재에 소실되지 않은 연구자료 한 줌을 바라보며 다짐했습니다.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 돈과 힘, 권력 모든 것을 얻고야 말겠다고. 세월이 흘러 레나타의 글라스크 산업은 자운뿐만 아니라 필토버 상류층들이 겁낼 만큼 많은 재물과 권력을 가지게 되었으며, 레나타는 필토버 재력의 근원 태양 관문을 얻기 위해 부모님의 연구 자료에서 시작된 거대한 계획을 실행시키려 하고 있죠. 근데 카밀 레나타 광란 걸리지 않음? 맞아, 그냥 가스 한 방이면 끝일 듯. 네, 게임에서만 말입니다. 카밀은 공격과 이동에 쓰이는 다리 부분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신체 부분이 기계로 대체된 이른바 사이보그입니다. 팔다리는 기본에 눈과 귀, 심지어 뇌와 심장마저 마법공학 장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인게임처럼 레나타의 약물이 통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물론 레나타 또한 여러 기계 장치를 다룰 수 있고 어릴 때부터 자운 밑바닥에서 지금의 자리에 올라온 것이기에 웬만한 자운과 필토버 인물보다 전투력이 셀 가능성도 있지만, 레나타는 상처 하나하나가 치명적인 인간인 것과 달리 카밀은 팔다리가 통으로 날아가도 생존에 아무 지장이 없는, 심지어 인게임처럼 레나타의 공격을 방어할 보호막까지 생성 가능하다 보니 단순 일 대일 전투 구도로만 보면 카밀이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냥 게임 끝난 거 아님? 맞아, 맞짱에서 피지컬 밀리면 져야지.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물론 레나타가 카밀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기술력을 총동원하고 수많은 무기를 활용하여 전투를 벌일 가능성이 높지만, 당연히 그런 무기들에 대한 정보는 인게임에 구현되어 있지 않고 배경 스토리나 단편 소설에도 묘사가 없기 때문에 단순 뇌지컬만으로 판단하기 힘든 부분이 많죠. 그러나 레나타와 카밀의 싸움 구도는 일 대일이 될 가능성이 매우 낮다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리 이 컨텐츠가 일 대일 구도에 중점을 맞추는 것이라 하더라도 현재 레나타의 스토리상 위치를 생각하면 일 대일 구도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레나타가 아무리 자신이 있다 하더라도 미치지 않고서야 필토버 최강급 무력을 가진 카밀과 일 대일로 싸우지는 않을 것이며 자신에게 유리한 세력전을 싸우는 게 승산이 훨씬 높을 테니까요. 뿐만 아니라 레나타는 글라스크 산업을 통해 자운 대부분의 부를 차지한 것도 모자라 필토버 상류층과의 커넥션까지 가지고 있어 아무리 카밀이 특수부대를 이끌고 쳐들어간다 해도 세력 규모나 정치적인 이유로 불리한 상황에 몰릴 수 있는 반면, 레나타의 병력은 아케인 실코가 사용했던 시머와 비슷한 약물과 필토버에도 꿀리지 않는 병기로 무장한 상태의 숫자도 많다 보니 세력전으로 따진다면 오히려 레나타가 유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카밀 진짜 세지 않음? 맞아, 그냥 일당 백인데 뭔 세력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카밀 출시와 함께 공개된 코믹스 끊어진 고리, 단편소설 회색 승려와 차 한잔과 가장 약한 심장, 나아가 배경 스토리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카밀은 단독으로도 웬만한 화공 남작들의 세력을 발라버리고 하다못해 자신의 가문 페로스의 전투병력까지 마음만 먹으면 상처 하나 없이 박살낼 수 있는, 괜히 필토버 최강 전력 취급을 받는 게 아닐 정도의 무력을 가지고 있어 정말 마음만 먹고 판만 깔린다면 레나타의 세력도 쌉 가능할 것 같은 느낌을 주기도 하니까요. 그러나 이런 카밀에게도 약점이 있다는 게 중요한데 바로 심장입니다. 카밀의 심장은 과거 연인이자 페로스 가문 최고의 기술자 하킴 나데리가 만든 필토버에도 단 하나밖에 없는 물건입니다. 카밀의 동생이 필토버와 자운의 과학자에게 투자해도 얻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수준의 기술력을 요하는 물건인데, 유일한 발명가 하킴 나데리는 사망하고 심장의 설계도마저 카밀이 불태운 상태라 심장이 고장나면 카밀도 죽을 확률이 매우 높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카밀의 전투력이 낮아지는 건 아니지만 몸에서 가장 중요한 심장이 망가지면 교체할 수도 수리할 수도 없는 상태라는 것은 매우 큰 약점임과 동시에 레나타는 자운과 필토버의 가난한 과학자들을 후원하며 엄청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를 공략할 수 있는 방법 혹은 그런 요소를 지닌 무기를 사용할 수도 있다 보니 레나타가 카밀의 심장에 대한 약점을 알고 있다면 레나타와 카밀의 차이는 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카밀과 레나타는 서로 대척점에 있는 것 같으면서도 스토리상 컨셉이 매우 닮은 챔피언들입니다. 필토버의 미래와 가문의 영광을 위해 희생하는 선역처럼 보이지만 그 과정에서 죄 없는 사람도 처벌하는 것에 거리낌이 없는 카밀과 언뜻 지하세계를 주름잡는 악역 같은 이미지이지만 기부나 일자리 창출로 자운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드는 레나타는 마치 흰색과 검정색이 섞인 회색, 파란색과 빨간색이 섞인 보라색같이 선과 악의 구분이 불분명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무엇보다
무가치한 녀석!
죽고 싶은 게로군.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부름에 응답하는 것이 전사다. 전투는 얼어붙은 심장도 녹이는 법. 평화는 전쟁으로만 쟁취할 수 있다. 죽음도 날 막을 수 없다. 어디서 전장의 냄새가 나는군. 내게 맞설 자 누구냐? 가장 강한 전사를 데려와라. 드디어 재미 좀 보겠는걸. 어서 오게 형제여. 내 도끼가 피에 목말라 하는군. 자신을 과대평가하는군. 사리가 차오른다. 덤벼봐라. 두 동강 내주마. 원한다면 절대 봐주지 않겠다. 으아!